아, 강광호 선생님, 마침 나는 무죄다 얘기가 나온 김에 아까 너무 짧게 얘기하는, 응, 응.
소개드려가지고.
그래서 잠깐 일어나셔서, 네,
제가요?
네.
짧게 그냥 왜냐면 아직 수상한 집을 잘 모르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 뭐 그건 다음에 한번 찾아가서 뵙더라도 강, 강 선생님 다 같이 얘기 짧.
토, 토요일 날 한홍구 선생님이 오셔서 사상과 제, 어, 제주 사삼과 조작간첩 사건에 관련된 강연을 해주실 건데 그때 오셨으면 더 좋은데 그때는 또 다른 스케줄이 있으셔요. 그래서 오늘 오시면 또 여러분들하고 만날 수 있고 잠깐 얘기 나누, 저기 하실 수 있는, 어, 시간이 되니까 오셨으면 해서 모셨습니다.
사건에 대해서 좀 말하면 되는 거야?
네?
뭐, 뭐 조작 간첩에 대해서 말하면 되는 거야?
아니, 선생님 이야기를 다 안 하셔도 되고, 예, 예, 예.
아, 아. 여러분 이렇게 만나뵈서 고마, 반갑습니다. 저는 조작 간첩 피해자 강광호라고 하는데요. 이 조작 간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조금 내가 말, 말씀드리겠어요. 제가 그 육십 년 초에 일본을 갔어요. 예, 일본에 백부님이 살고 계시니까. 음, 일본에 가보니까 백부님이 조총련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가 일본에 갔을 적에는 조총련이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갔으니까. 예, 거기서 살다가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예, 뉴스가 이제 오는 거 보면은 교포 학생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반공법으로 많이 돼가지고 친일 싼다는 말을 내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일본에 살면서 내가 언젠가는 고향으로 들어가야 될 신세인데, 나도 일본에 있는 친척들이 그런 관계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고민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십팔 년 살다가 고향으로 딱 올라오, 올라오, 귀국하려고 하니까 그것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사촌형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사촌형이 그러면은 영사관 직원들을 자기가 좀 알고 있으니까 영사관에 가서 네 얘기도 좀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영사관에 가서 얘기를 했더니 영사관에서 자술서를 써오라고 그러더라고. 일본에 몇 년도에 왔고 어떤 사람을 만났고 어떤 일을 하다가 지금 한, 아니, 고향으로 가게 되는 그걸 적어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자수서를 자세히 써 보냈더니 자기들이 책임지고 보내줄 테니까 걱정 말고 가족들 데리고 저 한국으로 들어가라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내가 가족들을 데리고 한국, 이제 고향으로 온 거예요. 오니까 공항에서 가족들은 보내주는데 나만 붙잡더라고. 왜 붙잡냐고 물으니까 당신은 기관에서 조사할 것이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해가지고 어, 몇 시간 기다리니까 그 당시가 내가 칠십구 년도에 들어왔으니까 중앙정보부에, 중앙정보부에서 세 명이 왔더라고. 그래서 제 이름을 호명하면서 불러서 밖에 나오니까 일본에서 몇 년 살고 왔느냐고 딱 묻더라고. 십팔 년 살았다고 하니까 느닷없이 이, 이, 저, 이 칼로 그냥 오목가슴 치더라고. 치면서 뭔 말을 하는가 하면은, 에, 일본에서 십팔 년 살았으면은 물을 들대로 들고 왔다 이거야. 내가 그 말을 들으면서 심상치 않고 해가지고 중앙정보부에 끌려갔는데, 중앙정보부에 가니까 일본에 있는 인적 사항이라든가 한국에 있는 친척들 이름을 다 쓰라고 한 후에 옷을 벗으라고 해서 보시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이제 고문이 들어오더라고. 예, 하는데 그분들이 하는 말이 뭔 말이냐면은 당신이 일본에서 십팔 년 살아가지고 이제 한국에 왔는데 우리가 당신이 일본에서 어떻게 행동한 줄 모르는 거 아니냐. 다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일단 한국에 왔으니까 우리에게 이제 모든 걸 이제 이제 뭐 말하라 이거야. 이건 내가 일본에서 살면서 뭐 나쁜 행동도 안 했고 단지 이제 친척들이 조총련이라는 것을 꺼림칙해가지고 그걸 전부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삼 일 만에 나보고 대한민국에서 떳떳이 살 수 있으니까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나왔는데 다음에는 한 달 후에는 어디서 불렀냐면 제주경찰서 대공과에서 부르더라고. 거기 들어가니까 거기선 또 나에게 어떤 질문을 들어오느냐면은 당신은 일본에서 십팔 년 살았고 그 백군인이 일본에 현직으로 이제 조총련에 있고 왜 하필 십팔 년 사, 살았으면 일본에 사는 것이 정상인데 왜 한국에 들어왔나? 그러니까 당신은 뭐를 뭔가 그 뭐야 어, 교육을 받고 왔다 이거야. 그러니까 뭐 그걸 불러 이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 그 말을 그냥 계속 이제 반복하는데 내가 그 수사관에게 그런 말을 했거든요. 나는 일본에 갈 때부터 일본에서 오래 살만 먹고 어느 정도 돈을 벌면은 한국으로 들어오려고 총각 시절부터 조금 더 돈을 벌, 벌면은 부모님께 보냈다니까, 아, 그 돈을 보냈다는 것이 잘못된 거야. 이것이 공작품으로 등록한 거야.
얼마 보냈냐, 누구에게 보냈냐, 그 돈이 한국에 왔으면 어떻게 사용했냐, 이걸 막 그냥 그냥 뭐 그냥 고, 고문하면서 그냥 이제 조사를 받는데, 그래서 내가 가만히 이제, 이제 곰곰이 생각하면서 몇 년도 누구에게 돈을 얼마 벌었고 어떻게 그걸 다 전부 말했거든요. 말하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그 입국 출국해가지고 그 내가 그 돈 보낸 사람 이름을 딱 떼오더라고. 그러니까 내 말하고 어느 정도 비슷이 들어가는 거예요. 몇 년도 와가지고 어 여기 와가지고 한국 저 고향 방문했다가 며칠 있다가 일본으로 간 걸 쭉 나오니까 이제는 그 돈이 어떻게 사용했냐 하니까, 아 나는 일본에서 부모에게 보냈으니까 부모님들이 알지, 나는 오자마자 당신들이 이렇게 조사하니까 내가 잘 모른다 하니까 이제 부모님에게 가서 이제 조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들이 돈 버는 건 맞냐니까 맞다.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로 갔냐? 아, 땅 사고 집 샀다 하니까 그 무, 땅을 사고 집 사면 그, 뭐, 그 몇 년도에 사고 얼마 그 금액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또 풀어주더라고. 이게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내가 자식이 세 명인데 첫째하고 둘째는 연년생으로 태어났어요. 근데 세 번째 애는 사 년 터울이에요. 그러니까 사 년이 비었다 이거예요. 어? 이 사 년 동안 당, 당신은 미국에서 교육받아 왔다 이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내가 거기서, 그러니까 그 중앙정보부에서는 삼 일만 조사받았는데 제주경찰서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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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에요. 그 예, 이제는 저쪽으로 갔지만 내가 있을 적에는 바로 여기인데, 어, 관동지 옆에 있는데 거기서 내가 한 육십오 일 동안 내가 고문을 받으면서 조사를 받았거든요.
관덕정 옆에.
그러는 과정에서 내가 그 이제 나보고 그러더라고. 당신은 틀림없이 이제 정말 이제 철저하게 교육받은 거 왔으니까 우리가 모르는 줄 알, 알, 알고 있는 줄 아는데 막 이게 불나가 이게. 그러면서 거기서 막 그 이제 조, 이제, 이제 그렇게 그 고문을 하면서 이제 조사를 받는 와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신 거예요. 네, 돌아가시니까 올 수도 보더라고. 난 그거 돌아가신 줄만 아, 알아, 그, 저, 이제 신문으로 봤지만은, 어, 일절 그때 뭐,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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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도 않고 그냥 뭐 고문도 안 하더라고. 야, 일주일 후에 이제 그, 그 대공과 그, 그, 그 뭐야, 대장이 이제 부른다고 해가지고 갔거든요. 아, 들어가자마자 나오고 그러더라고. 아, 당신 수고했다. 그러니까 수고했다니까, 야, 이제 다 조사가 끝나가지고요. 이제 검찰로 송치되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고생했다면서 웃으면서 다, 자기네가 조사해 본 결과 별 혐의가 없으니까, 예, 집으로 돌아가라고 딱 말하더라고. 아, 그 말을 딱 들으니까 마음이, 그, 마음이 좀 괘씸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조사가 다 끝난 것도 아니고 한참 그냥 그 고문하면서 하다가 박정희가 딱 죽으니까 수습해가지고 나보고 나가라고 하니까 내가 못 나가겠다고 딱 잘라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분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왜 못 나가냐고 딱 묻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말했죠. 당신들도 똑같은 수사관인데 나는 일본에서 친척들이 그런 관계로 인해 가지고 한국 올 때부터 이제 영사관에 다 자술서를 썼고 여기 와서 중앙정보부에서도 조사받으면서 삼 일간 조사받았지만 나가면서 대한민국에서 떳떳이 살라고 나왔는데 한 달 후에 당신들이 잡아놓고 나를 지금까지 장난쳤냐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불안하냐고. 아, 불안하다고. 만일 나가 당신들이 나가라 해가지고 밖에 나갔지만은 또 다른 기관에서 와가지고 또 당신들 같이 또 이렇게 뭐 한다면 난 불안해서 못 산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 자기들이 이렇게 뭐 자기끼리 막 소곤소곤 하더니 그 수사관 그 나를 조, 조, 조사했던 수사관 보고 그 명함을 다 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명함 주면서 만약에 우리가 오늘 보내주는데 다른 기관에서 에, 또 조사가 들어온다면은 우리에게 빨리 연락해주면 우리가 다 손 써줄 테니까 걱정 말라고. 그리고 당신이 나간 후에 같은 기관에 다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걱정 말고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그 말을 들으니까 좀 안심이 돼서 나왔거든요. 나오니까 한 삼 년은 감시하더라고, 이 사람들이. 그리고 내가 나올 때 그 약속을 했거든요. 일본에서 친척 그러더라고. 일본에서 당신 오래 살았으니까 친구들도 있고 친척들이 있으니까 앞으로 고향 방문 올 거 아니냐 하니까 아, 있다고 하니까 그 사람들 오면은 어떤 대화를 했고 예, 며칠 묵었다가 간 걸 우리에게 얘기해 줄 수 있겠냐 하니까 아니 그건 어느 내가 얼마, 얼마든지 말할 수 있겠다. 그래서 내가 뭐 친척을 오든지 친구들 오면 며칠 있다가 갔다고 오고 편지가 오면 편지를 직접 갖다 드리고 하니까 삼 년간을 감시하다가 그럼 풀어주더라고. 그 후에는 이제 칠 년이 지났어요. 칠 년 지나니까 이제 육군 보안대에서 들어온 거예요. 육군 보안대에서. 그러니까 육군 보안대에서 딱 들어왔더니 거기는 처음 가니까 그러더라고. 당신 날 이렇게 그 일본에서 오래 살면서 한국에 올 적에 뭐, 뭐야, 영사관에 뭐 자술서 쓴 것도 알고 들어오자마자 중앙정보부에서 삼 일간 조사받은 것도 알고 이제 경찰서에서 이제 뭐 한 육십 일 동안 뭐 고문받으면서 조사받은 것도 다 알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고문은 아닐 거고 당신 그 자술서만 써주면은 우, 우, 웃사람에게 이제 보고만 하면 되니까 와가지고 자술서만 쓰라고. 그래서 그 자술서를 써서 나온 거예요. 한 달이 지나니까 또 왔어. <laughs> 한 달 딱 오더니 그때 그 처음 왔을 때는 낮에 왔는데 두 번째 올 때는 새벽같이 왔더라고. 새벽같이 딱 들어가더니 아, 들어가자마자 그냥 지하실로 딱 데리고 들어가더라고. 예감이 오잖아요. 야, 이거 잘못된 거구나 해가지고 딱 들어가더니 지하실 그, 그, 저, 조사실로 들어가더라고. 딱 들어가더니 거기 계장이 딱 나오면서 나에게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은 당신 여기 어떤 집, 어, 어, 무슨, 어, 여기 어, 무슨, 무슨, 어, 어, 그냥 여기, 여기가 어떤 곳인 줄 아냐 이래가지고 내가 뭐 알고 와, 왔냐 뭐 대체 그 자기들이 끌고 갔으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당신이 어떻게 대, 저, 협조해 주냐에 따라 가지고 어, 살아서도 나갈 수 있고 죽어서도 나갈 수 있다. 이렇게 하면 겁을 주더라고. 그러면서 자기 말로 여기는 인간 도살장이라고 딱 겁을 주더라고. 그래서 밑에 애 보고 군복 가져와라 해가지고 군복 가져와가지고 그, 그 군복 입은부터 입은 때부터 이제 조사를 들어가는데 내가 그, 그, 저, 보안대 수사관들을 보고 그랬거든요. 당신들은 나를 의심해가지고 조사하는 건 내가 이해가 됐는데 당신들도 생각해보라고. 똑같은 대한민국 수사관 아니냐가. 어, 소속만 틀리지. 근데 어디서 조사받아가지고 나 대한민국에서 깨끗이 살라고. 어떤 곳에서 조사받아가지고 혐의가 없으니까 나가라고. 또 당신들은 잡아놓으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나를 풀어준 사람들을 나를 조, 간첩 이런 거 알면서 풀어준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 아니가 그대로 군, 군, 이제, 이제 군인들이니까 군나발로 그냥 들어오더라고. 그때부터 또 계속 엄청나게 그냥 고문을 받는 거예요. 고문을 받는데 이 중앙정보부나 이 경찰 수사관들은 그래도 뭐 하는데 보안대는 현역군인들이거든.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거든. 그러니까 위에서 시키면 시키도 그냥 시켜, 그냥 뭐, 뭐 무차별로 그냥 시키는 거예요. 왜? 자기 뭐라고 뭐 반말하면 저, 저기 뭐라고 이건 아, 아니라고 이렇게 하면 그냥 계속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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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으로 들어오고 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그냥 견딜 수가 없더라고. 내가 아, 야, 내가 여기서 나간다 해도 결국은 정말 못하더라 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한 사십오 일 동안 이제 고문을 받으면서 이제 하는데 거기서는 내가 그 허위 진술을 하는 것을 그냥 막 암기시키더라고. 세뇌를 시키더라고. 매일 수배가 바뀌면서 그냥 계속 바꿔, 바꿔. 그러면은 나도 사람인지라 사람, 예를 들어 가지고 세 명이 수사관이 있다면은 그 세, 세 명 중에 다 박질은 아니거든. 순한 사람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 순한 사람에게 나는 지금까지 나 조사한 거 내가 고문에 못 이겨가지고 허위자백했다면은 아, 그 다른 사람은 무섭고 나는 우습게 여기느냐 하면서 또 그 고문 들어오고. 그러니까 누구와 누구와 누구지 그냥 구별을 못하게 그냥 막 돌아가면서 그냥 이렇게 세뇌를 시키더라고. 세뇌를 시키면서 하는데 하루는 그 정기 고문 들어가기 전에 그 군의관을 데려왔더라고. 군의관 딱 데려와가지고 그, 그 뭐야, 나 저 혈압을 재고 그 청진기로 그 이제 심장박동을 이제 한, 한 후에 그때는 나 사십 대 중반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군의관이 별 이상 없습니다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내 이제 정기 고문으로 들어가는데, 정기 고문으로 들어가는 내가 거기서 뭐 여러 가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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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문하는 방법이 다 다르어요. 그러면 거기서 까무러치고 까무러치고 하다 보니까 아, 딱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엄지손에 그냥 막 인주가 묻어 있더라고. 이게 왜 인주가 묻어 있는 거냐 하면은 내가 허위자백을 하잖아요. 허위자백을 하면은 그걸 내가 인지를 찍어야 법정에 가서 효력이 있는데 내가 안 찍었거든요. 고문에 의해서 이제 허위자백했으니까 안 찍었어요. 그것만큼은. 그러니까 내가 그 까무러칠 때 그냥 그것을 막 찍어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한 사십오 일 동안 그냥 고문받으면서 이제 법정에 서게 됐는데, 그냥 법정에 서게 돼가지고 칠 년형을 받았거든요. 어, 그 칠 년 선고를 받아가지고 이제 광주를 갔는데, 아, 광주에 가보니까, 아, 제 집분들이 나를 포함해가지고 한 십여 명이 있더라고. 그분들하고 같이 이제 생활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보니까 다 그, 이 사삼이 관련돼 있더라고. 사삼에 관련돼 있고, 다 일본 갔다 온 사람이나, 그렇지 않으면 고향에 있던 분들이 일본에 친척 방문 갔다가 일본에 있는 친척이 조선인 관계가 있으면 이렇게 한국에 들어오면 그냥 잡아놓고 잡아놓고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 이제 저 광주교도소에서 이제 같이 살면서 했는데, 우리가 그 억울함을 그냥 가슴에 묻고 이제 살, 살면서도 조금 희망은 있었어요. 뭐냐면 재심이라는 제도가 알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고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언젠가 세월이 지나고 시대가 바꾸면은 우리가 하소연할 기회는 있으니까 그런 그 뭐가 있어가지고 교도소에서 견뎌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우리 그 조작 간첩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은 이 한 교도소에만 오래 있는 것이 아니라 막 저, 저, 이, 뭐 전주로 갔다가 대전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돌아가지고 마지막은 내가 전주에서 있다가 구십일 년도에 왔는데, 저 출소했는데 그때가 구십일 년도예요. 구십일 년도에 출소, 출소해가지고 나왔는데 나오니까 간첩이라는 죄명을 이제, 이제 뭐 하니까 사회 나가도 어디 떳떳하게 가가지고 직장 생활도 못하니까 할 수 있는 먹고 살기 위해서는 뭐냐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한 거지요. 그냥 막노동을 막 하다가 에, 내가 재심하게 된 동기가 어릴 때냐면은 이천구 년도예요. 이천구 년도에 이제 그때가 이제, 에, 이명박 대통령 때인데 그때 이제 재심을 청구할 때 제, 우리 제주도 분들은 서울 분하고는 저, 저, 우리는 또 저 섬이다 보니까 좀 정보가 늦어요. 그냥 서울 분들은 그 전에부터 이제 재심을 했더라고. 보니까 이, 이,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이제 이천구 년도에 제가 이제 재심을 하게 되니까 광주에서 같이 살던 분들이 생각이 나더라고. 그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재심을 하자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그분들 이름 다 나왔는데 나를 포함해가지고 칠 년이나 재심을 청구한 거예요. 그냥 청구하니까 순차적으로 이제 재심 이제 이제 뭐 하면서 무죄가 나왔는데 저는 무죄 나온 날, 날짜가 이천십칠 년도 칠월 십칠일이에요. 딱 십 년 걸리더라고요. 예, 십 년 걸려가지고 이제 나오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그 재심을 청구할 때 우리를 도와주신 그 서울에 있는 시민단체가 있어요. 어, 지금 여기에라는 그 시민단체가 있는데 그분이 거기 있는 그 사무국 부장님이 제주도뿐만, 제, 제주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한 삼, 한 사십 명 도와줬어요. 그 사람이 도와준 것이. 예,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 아, 제주도 분들 자기가 도와주다 보니까 다 사삼에 관련돼 있다. 그러니까 이건 제주에서 뭐 기념관을 지-, 지어가지고 이제 뭐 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분이 자주 그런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필 무죄도 받고 보상금이 나오니까 내가 혼자 살기 때문에 내 집에 이제 수상한 집을 짓자 해가지고 그 수상한 집이라는 것이 탄생해가지고 오늘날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